2024년 조감도 대 실제 시공, 과연 얼마나 똑같을까? 건축 설계와 시공 과정에서는 설계 단계에서의 조감도와 실제 완성된 건축물 사이의 차이가 큰 이슈가 됩니다. 오늘은 4가지 타입의 주택에 대해 조감도와 실제 시공 결과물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각기 다른 개성과 볼륨감을 가진 디자인들이 실제로 어떻게 구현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하나, 디자인과 실제의 차이를 좁히다. 조감도에서 보여졌던 매력적인 볼륨감과 입면 디자인이 실제로 어떻게 구현되었는지 확인해보니 오히려 더 멋진 주택으로 탄생했습니다. 건축 과정에서 디자인의 세부 사항을 어떻게 살려냈는지에 주목할 수 있습니다. 둘, 디테일의 중요성. 조감도는 대략적인 외관을 보여주는 데에 그치지만 실제 건축물에서는 디테일이 더욱 중요합니다. 벽돌의 질감, 창문의 위치와 크기, 외부 마감재 등 모든 요소가 조감도보다 더 생생하고 풍부한 느낌을 줍니다. 셋, 4가지 타입, 4가지 개성. 이번 시공 사례에서는 각기 다른 디자인의 주택 4채가 시공되었습니다. 조감도에서는 각 주택의 특징과 개성이 잘 드러났지만 실제로 완성된 주택들은 조감도 이상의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각각의 건축물에서 독특한 외관과 감각적인 디테일을 엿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상주 상가주택. 두 번째, 강화 전원주택. 세 번째, 화성 태안 3지구 단독주택. 네 번째, 화성 양감면 단층 목조주택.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1대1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